어, 만약에 결혼을 앞둔 사람들이 있어. 근데 궁합을 봤는데 얘네가 궁합이 좀 안 맞는데 이럴 때는 이런 칠월 칠석을 <clears throat> 해가지고 이 조상 간의 화합 이런 걸로도 인연 짓는 그런 음, 화합할 수 있는 제를 지내도 좋고요. 또 그리고 우리 아픈 사람, 가위에 자주 많이 눌리, 눌린다거나 그리고 심신미약하거나 사주가 센 사람들, 이런 사람들도 이 칠월 칠석 달에 제를 올리면은 그만큼 그런 것도 많이 젖혀질 수가 있고 제어갈 수도 있고 하는 거니까 이 칠월 칠석 달에는 음, 말 그대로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. 수명 장수, 건강 이런 거니까는 내가 몸이 아프거나 한 사람들 칠월 칠석 기점으로 해가지고 음, 그래도 다른 때는 못해도 이날만큼은 음, 나를 위해서 그리고 가족을 위해서 또 특히나 우리 가족에 또 부모님이 좀 연로하시다 그러면은 아프시거나 이런 것보다는 좀 편안하신 게 좋잖아요. 우리 자, 음, 자식 입장에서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부모님을 위해서 칠월 칠석달 맞이해가지고 행사 저 왜냐면은 저희 같은 경우도 칠월 칠석달엔 천신제를 올리기도 해요. 칠성굿이라고도 하거든요. 저희 선생님께서는 또 덕천한 선생님께서는 또 생일이 또 칠월 칠일이세요. 거기다가 매년 천신제를 또 올리시고 천계의 촛불을 밝히시면서 하늘에 제를 올리세요. 왜? 그만큼 그 달이 좋으니까는 그만큼 하늘에 닿는 게 더 가깝고 어, 그 정성이 하늘에 음, 닿는 게 그만큼 신에서도 하늘에서도 감복을 하시니까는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내가 지금 몸이 좀 아프다, 몸이 집에 좀 우환이 있다, 아니면은 가족 간에 아니면 부부 간에 내가 좀 지금 시끄럽다 하시는 분들은 음, 한번 칠월 칠석을 좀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